초보 집사 주목!
고양이
상식! 고양이를 키우는 게 로망이었던 A씨. 고민 끝에 귀여운 고양이 노우이를 입양하게 됐다. 예상과 다른 생활에 고민이 많아진 A씨, 도움이 필요해 보이네요. 초보 집사들을 위한 고양이 상식. 지금부터 날 따라와. 고양이 밥그릇과 물그릇은 멀리 떨어뜨려 주세요. 고양이는 청결을 중요시하는 습성이 있습니다. 밥과 물을 한 공간에 두면 신선함이 떨어진다는 생각에 음수량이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므로 밥과 물은 꼭 따로 두고 화장실과 최대한 멀리 배치하도록 하세요. 사냥놀이는 하루에 2번 이상 해주세요. 사냥놀이는 집사와의 친밀감 상승과 고양이의 행복지수에 큰 영향을 줘요. 사냥놀이는 고양이의 자신감 상승에도 도움을 준다는 사실. 날마다 다른 장난감을 사용한다면 100점 만점 집사! 하루 한 번은 빗질 해주세요. 고양이는 그루밍을 하며 스스로 죽은 털들을 삼키게 됩니다. 이 털들은 위 안에 뭉쳐있다가 토를 하는 형태로 뱉어내게 되는데요. 쌓인 털을 토해내게 되면 고양이 위에 엄청난 부담을 주게 됩니다. 빗질을 통해 죽은 털을 골라낼 수 있으니 꼭 지켜주세요. 고양이를 처음 맞이할 땐 꼭 공부를 많이 하고 들이셔야 돼요. 고양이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
쉽고 빠른 애니메이션 만들기. 망고툰에서 만나요.